몇 개 찾으래? 에, 뿌까는 열 개?
우산 신사 세 개, 여왕님 세 개,
B 입체로 쓸 거야, 재하야? 아유, 잘하네. 그 다음에 C는?
여왕님 세 개
C는 입체로 쓸 거야, 납작하게 쓸 거야?
뽑가 열 개, 산타 한 개, 유령 세 개,
납작하게 썼네.
개, 세 개, 우산 신사
D는?
지도.
세 개, 여왕님 세 개.
어이구, 잘. E는? D도, D도 통통하게 쓸 거야? D, 아이고야, 잘 쓰네.
D는 크크크.
너무 커.
D 너무 크다. 진짜 너무 크네.
다음에 E는
지우는 뿌까 다 찾았어? 딴짓하고 있네. 찾았어. 뿌까 여기 빼꼼하고 있네. 또 뿌까 어딨죠?
E는 나
귀엽다.
응, 뿌까 귀엽다. E는 진짜 납작하고 크 길다. 그 다음 F는?
F.
F는
아홉 명이나 더 찾아야 되네.
어.
F는 코 자고 있어.
어, F는 혼자 누워있네.
응.
<laughs> 귀여워. 타워브릿지도 있어?
응, 여기.
우와.
M 베개하고 코 자는 거야.
어, 타워, <laughs> 타워브릿지 자동차에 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진짜? 어떡해. 어.
베개하고 코 자는 거야.
베개, F가 베개하고 코 자네. 그 다음 G는?
그런데 A G는 여기 그렇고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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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런데. 어, 있네? 벌써 그럼 여기 <gasps> A부터 G가 다 있잖아.
이것 봐요.
재하야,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G까지 A인데.
A부터 G까지 다 했어?
우와, 여기 저 하나 빠져서 그래서 여기 다.
A, B, C,
D, D, 통통 D.
D,
응.
엄마,
E 이거
너 왜 떨어졌어?
아우.
꺼요.
어이구야, 어쩌나. 빨리 구조대 와야겠다.
G,
Fireman Sam, 그 영국애거든? Fireman Sam 빨리 출동하라고 해야겠다.
H, 야, 근데 다 그렸다.
와우.
H, 응, 다 해서 다 했어. H, I 여기 있고.
할아버지는 여기 안 사는데 여기 있어, 산타 할아버지가.
J. 산타 할아버지 찾았어? 산타 할아버지 벌써 찾았어?
K,
서클 해줘. 여기 서클 왜 거기서 자?
O, O, M,
빅벤에서 왜 자고 있어? 이 커다란 시계를 빅벤이라고 한대. 산타 할아버지 얼굴에 낙서했대요. <laughs> 웃겨. <laughs>
예.
뿌까는? 뿌까, 어, 엄마 뿌까 찾았다.
네.
뿌까가 편지 배달하고 있나 봐.
N, O,
어? O? P 여기 있는데?
P, Q,
Q 어딨지?
네 명 찾,
Q. R 어딨지?
R,
R.
네 명 찾았고 이제
S. T. 재하가 이거 아까 T라 그랬어. 왜 T가 이렇게 생겼어?
네 명 더, 네 명은 찾았고 여섯 명 더
이거 T 누워있어?
T, T
어,
찾아야 돼.
누구 있어?
여섯 명 더 찾아야 돼, 뿌까? 어? T 누워, T 자고 있어?
T 누구 있어?
누워서? T U는? U 바로 옆에 있네.
여기
U, S, T, U, 난 V. 야, V 없어.
W
V 없어. S, T, U, V. 그 아저씨 누구야 도대체? V 다음에 W,
V W
X, Y, G 다 있다.
X
X, Y,
다섯 명 더,
Y G
G 다 있다.
다섯 명 찾았으니까 다섯 명
이야.
G까지 Y 다
더 필요해요.
이제 뿌까 다섯 명 더 필요해?
있네. 네.
아, 벌써 다섯 개나 찾았어?
네.
에?
여왕?
누가 왕관을, 왕관을 빼, 아, 여왕이었어?
에이비씨가 다 떨어졌어.
여왕을 세 명 찾으래, 세 명. 하나, 둘, 하나는 벌써 찾았고. 둘, 두 개 찾았네. 엄마 뿌까, 왕 케이크 옆에 뿌까 찾았지롱.
얘 점프하고 있어요.
쟤 점프하고 있죠? 엄청 높이.
근데 얘, 얘들 막아 있어서 그래서 얘 점프할 수가 없어요.
아, 맞네. 막 애들이 막고 있어서 점프할 수가 없대.
음, 여섯 명, 여섯 명 다 찾았으니까 네 명 더 찾아야 돼.
찾았, 여섯 명 찾았어? 어, 네 명 더 찾아야겠다. 어, 음, 또 어디 있을까?
이 처음 우리가 더.